오늘은 나무꾼이 되어봅시다. 나무 캐자. 그렇게 해서 나무꾼은 금도끼를 얻었답니다. 아니 뭐 시작부터 뭐. 그래서 나무꾼은 무작정 금도끼를 팔았지만 금값이 내려갈 때 팔아서 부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 그치, 파는 타이밍을 잘 생각해야지. 어휴, 나무꾼 쯔쯔. 금값 시세를 잘 알아보고 팔았어야지. 아, 나였으면 부자가 됐을 텐데. 귀농 결정! 그렇게 하여 주인공은 무작정 차를 타고 귀농을 하였다. 어? 전개 빠른데? 야, 이 스글놈아, 여기 도대체 왜 옮기냐? 그래 이놈아, 네 직장도 퇴직하고 애인도 못 구했는데 지금 여기를 우차자고 옮겨. 아빠, 엄마, 제가 꼭 금도끼를 얻어서 호강시켜드릴게요. <laughs> 참나. 아니, 동화 이야기하는겨 지금? 어머머, 아, 이 야하가 미쳤나봐요 여보. 그건 아니야 여보. 실제로 사례로 옆집 김씨가 진짜로 해서 이촌향도 했어. 이촌향도. 야, 이촌향도 어려운 말 쓴다. 이촌향도? 참고로 여기서 이촌향도 현상이란 두이 농촌 향할 향 섬 도는 아니고 그냥 농촌에서 도시로 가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거꾸로일 수도 있지만 제가 뇌가 좀 안 좋아서 죄송. 사회, 일반 사회 공부하다 나오는 말이잖아 이게. 우리 집에 쇠도끼 하나가 있긴 한디 하나밖에 없다 쓰글놈아. 만약 이게 없어지면 우리는 그냥 나무 없이 사는 것이요. 알간? 그렇다는 건 나무를 손으로나 주위의 도구를 이용해서 나무 15개만 캐와봐. 그럼 이 아빠가 쇠도끼를 주마. 이 아빠는 전라도 사투리 썼다가 뭐 표준말 썼다가 아주 그냥 오락가락하시네? 여보, 진짜 되는 거예요? 아유, 되겠지. 집에 들어가자고. 자, 그렇게 해서 게임이 시작했어요. 참 뭔진 모르는데 주인공 나무꾼이야 직업은 또. 장비 없고. 야, 근데 이거 파티창 이거 색깔 왜 이러니 이거? 이거 그 PNG 그라데이션 제대로 처리된 게 아니라 256색 그걸로 한 거 같은데 이거? 아, 이거 크로스컷 이거 기본 기술이잖아 이거. 그런 거 같은데? 이건 뭐지? 어? 이게 뭐지? 얘 또 얼굴 바뀌어서 또. 낡은 도끼 발견. 많이 낡아서 산신령도 못 알아보겠네. <laughs> 나무의 개수가 15개가 아니면 안 됩니다. 나무의 개수는 부모님의 집에서 난로에 하나씩 불태울 수 있습니다. 장비할 수 있나? 장비. 좀 많이 낡은 도끼. 와, 999야! 낡은 도끼인데 999야! 자, 들어가 보자. 나무 하나를 불태우시겠습니까? 나무 없잖아, 근데. 나무 하나가 불탔습니다. 아니, 나무 없는데, 나? 나중에 같이 꼭 병원 가자. 왔냐? 다 가져왔니? 뭐야? 어! 15개가 아니잖아!
아니, 그렇다고 죽이는 법이 어딨어요! 아니, <laughs> 아니, 아들인데 15개 안 패왔다고 죽이는 법이 어딨어, 세상에. 잠깐만. 여기 저 아래 길 있는데? 여기. 우리 동네 강으로 가는 길이다. 도끼가 없으니 도끼를 얻고 가자. 나 도끼 있는데? 도끼 있잖아. 저 여기는. 아, 이거 싸우기네, 이거? 야, 이거 그러면은. 패했어. 야, 잠깐만. 설마, 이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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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냥 나무란다. 아, 이거를 패면 되는 거야? 잠깐만. 사나운 나무. 그럼 또 다음 방인데, 뭐. 야, 근데 이거 계속 해가지고 15개를 얻어야 돼? 야, 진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아니, 진짜 이거. <laughs> 이거를 다 중계하면은 지루하니까 잠깐 끊죠? 잠시만 기다리고 계세요. 다 모았다. 다 모았어. 세이브하고 이제 돌아가면 되겠지, 이제. 아니, 참, 뭐. 이런 노가다를 넣어가지고, 아니, 참, 진짜. 노가다는 뭐. 자. 이게 몇 갠가. 딱 맞게 가져왔구나. 여기 새로운 쇠도끼를 주마. 획득. 감사해요, 아버지. 자, 쇠도끼를 얻었어요? 야! 새삥 쇠도끼 장착하진 않을 거니깐. 이 쇠도끼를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일로 가야 되는구나. 뭐야, 여긴. 무슨 포켓몬 풀숲처럼 해놨네? 으, 피곤해. 저기 웬 폐가가 있구만. 아니, 뭔 또 폐가야. 야, 이거 불안한데, 이거? 들어가 쉬어야지. 어? 아니! <laughs> 아니, 뭔! 야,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면 폐가 가서 잘 생각을 안 해. 우리 집 폐가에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또 폐가인데 강도들 있어, 안에. 들어온 놈을 아주 족쳐버려야겠어. 하하하, 개 무섭겠지? 여기가 강도집이었구나. 아니, 폐가라면서요, 폐가. 폐가는 강도집이 아니라 귀신들 사는 데야. 빨리, 빨리 나가야 돼. 어? 아니, 이게 뭐야? 갑자기 구조가 왜 이렇게 변했어? 우와, 그놈 벌써 튀었나 보군. 우리 집은 첨단 네트워크 시설을 사용해서 여름이고 낮이고 알맞은 온도와 도둑방지 시설을. 너 돈 막 쓰는구나. 강도가 도둑방지 시설을 장치했다. <laughs> 니나 잘해라, 니나 잘해. 딴 사람 돈도 아니고 내 돈과 내 재산인데. 저런 미친 강도가 도둑방지 시스템을 만들어 놓다니 참나. 아, 근데 이거 쉽잖아. 이거 그냥 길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당했다. 아, <laughs> 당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아까 일반 속도였다가 여기를 밟는 순간 이동 속도가 빨라져. 아, 당했네. 아, 씨. 아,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내, 완전 정확한 나노 컨트롤 극복해주지. 자. 이거 되겠어. 아니, 뭐, 길을, 이렇게 해놨냐? 아, 씨! 자, 그래, 극복해주지, 이거. 아, 뭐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해야 돼? 침착하자. 이거 좀만 누르면 이거 그냥 확 가, 이거. 야, 뭐 이렇게 머냐, 이거? 왜 이렇게 멀어? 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다시, 다시. 이거 뭐, 길어지면 뭐 다시 뭐 끊으면 되니까 뭐. 괜찮어. 생방송이 아닌 게. 이런 젠장. 아, 씨! 아니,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도대체 이거? 아, 진짜. 야, 힘들어, 나 이거 진짜. 힘들어. 아, 안 닿았어! 아, 씨! 아, 안 닿았어! 사기치지 마, 안 닿았어! 아. 야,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아, 나 이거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런 거 하는 거 볼 때는 참 쉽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내가 이걸 하니까 정말, 정말 어렵다, 이거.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구나. 아, 야, 중간 세이브 주지. 자비도 없냐? 자비도 없어? 말이 없어지는데? 아니야, 이거는 멘트를 치면 안 돼. 멘트를 치면 안 돼. 멘트를 치면 나 아까 좀 죽는단 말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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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다음. 느려졌어, 이제 또. 느려졌어. 여기 있었군! 빠가사리야, 난 지금 나갈 수 있음! 낑! 우리 집은 미래 지향적으로 유비쿼터스를 재현한 집이다. 무슨, <laughs> 야, 이 뭐야, 무슨 <laughs> 단어를 지 나오는 대로 그냥 다 내뱉고 있어. 도둑이 들어온 걸 눈치채고 현관으로 들어오면 40초간은 문이 열리지 않지. 죽을 준비해라. 으억! 흔히 자신의 약점을 알려주는 빠가사리 같은 악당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피하라고? 야, 근데 너 여기 있으면은 그래, 이 빠가사리야. 너도 결국에는 게임 캐릭터의 하나일 뿐이야. 이거 봐봐. 넌 절대 돌아오지 못하잖아. 봐봐요. 봐봐. 아니, 한 칸 떨어져 있잖아. 왜? 한 칸 떨어져 있잖아. 아니야, 잠깐만. 야, 이거 개사기야. 말도 안 돼. 한 칸 떨어져 있는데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아니, 이거, 아, 그래. 그 정도로 멍청이는 아니다 이거지? 그래. 나 왜 죽은지 알겠다. 저거, 얘가 살짝 대시하네. 그래서 한 칸 떨어지는 거는 뭐, 그거, 뭐, 그렇다 이거지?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서? 난 여기서 이제 도망갈 준비를 해야겠다. 돌아갈 준비를 해야겠다, 여기서. <laughs> 꼬락소리 좋구나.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읍시다, 가만히. 가만히. 16초, 15초, 14, 13, 12, 11, 10. 야, 이거 40초, 사실 40초 길잖아, 이거. 이러고만 있으면 되는데. 4, 3, 2, 1, 0. 열렸다. 열렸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아, 씨. 아. 아, 자식 봐라, 이거. 됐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이번엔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야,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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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다고! 됐어. 와, 따돌렸나. 응? 뭐야? 까까까까! 아니다! 저 타이머 왜 안 없어지니, 이거? 도끼를 던지자! 어? 아, 아빠? 아니, 아빠가 왜 여기 있어? This is 몰래 카메라! 몰래. <laughs> 와, 재밌다. 이기, 뭐. 농담이고, 내가 산신령임. 크. 올크, 그럼? 그럼 나도 산신령 능력 쓸 수 있겠네용? 이응, 이응, 당근. 아, 부자가 되라. <laughs> 꿈이구나. 아씨, 꿈이구나. 아니, 또 이거 얼굴 이렇게 바뀌었어, 얼굴 또. 이런, 시발. Made by 어서 오십쇼 숀. Thanks to play.
고등학교 수학 공부하다가 미쳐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진짜 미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만. 진짜 미치신 것 같아요. 아, 씨, 진짜. 아, 예, 이거 만드신 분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아, 씨. 지금까지 본격 나무꾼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